와우, 멋이가 있다. 멋이가 있어. 이야, 멋이가 있다. 오, 뭐야. 오,
김재원 유튜브
입니다.
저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다. 오늘의 것은 타이틀 화면에서도 보이는 이 영롱한 모습, 바로 이 겐지 스킨. 오버워치2에서 신화 스킨이란 게 나왔어요. 삐까번쩍하고 멋있죠. 사이버 악마. 뭐 수리검을 이렇게 내가 사용자 지정해서 바꿀 수도 있고요. 뭐 모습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바꿀 수가 있고, 내가 용검도 이 검도 이렇게 바꿀 수가 있고요. 이런 스킨이 얼마냐면은 17만원! 여기 배틀패스 이용하시는 분들은 이 코인 경험치, 이 단계 경험치 얻습니다. 처음에는 사자마자 키리코 얻을 수 있고, 점점 이용하다 보면 이렇게 10단계에서는 윈스터 스킨, 20단계에서는 키리코 스킨, 4단계에서는 정커퀸, 그리고 마지막 80단계에서 이걸 얻을 수 있는데, 이 단계 구매를 이용해서 한 번에 올려버리면은 이게 17만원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이 스킨을 얻으려면 무조건 17만원이 필요한 거 아니에요. 배틀패스니까 이게 게임하다 보면 경험치 쌓이다 보니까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언젠가 얻을 수 있거나 싸게 살 수 있지. 근데 저는 유튜버 아닙니까? 이거 바로 사야겠죠. 뭐 여러분들이 저보고 흑우짓 한다 이럴 수도 있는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는 여러분들이 행복하다면 언제든지 지갑을 열 마음이 있습니다, 맨. 자, 그 다음에 이거를 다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똥똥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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이야, 이야. <laughs> 배틀패스 컴플리트! 프레스티지 단계 잠금 해제. 여러분들은 따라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은 천천히 게임하다 보면은 더 싸게 살 수 있거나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이거 바로 껴야지. 이야, 사이버 악마 장착. 사용자 지정 들어가서 수리검은 이 민트 초코의 기운이 나타나는 이거를 껴줍니다. 용검도 딱 민트 기운의 느낌이 나죠. 이게 좀 더 이쁘다. 수리검은 이게 더 이쁜데 용검은 이게 더 이뻐. 가면은 오, 좀 달라지죠? 이게 더 멋있다. 얼굴이 가려진 게 약간 그 신비주의 그런 느낌이 나타나고, 색깔은 이거는 좀 에바. 이거 약간 군대 느낌. 어차피 내가 나중에 군대 가면은 나도 이 스킨 써야 되기 때문에 이거 쓰고 싶지 않고요. 이 두 개 중 하나인데 뭔가 머리카락이 이 초록색이어서 좀 더 자연 친화적인 느낌이 나죠. 그래서 이걸로 사준 다음에 닉네임도 바꾸고 올게요. 겐지 스킨 17만원으로 가자. <laughs> 좋아요. 어? 닉네임이 바뀌어가지고. 나는 이 대기열이라는 게 옛날에는 정말 싫었거든? 근데 좋은 것 같아 요즘에는. 언제 이 대기열을 느껴보겠냐.
이오, 야, 등장하는 거 뭐야? 님들 hi hi. 저 겐지 스킨 17만원짜리 샀음. 키키키키키 부럽죠? <laughs> 말이 부럽다고 말해! <laughs> 닉네임 키키키키키. 엿? 부럽다고 엿은 좀. 얘들아 빨리 내 스킨 봐봐! 얘들아 내 스킨, 내 스킨! 멋있지 얘들아? 어때? 멋있어? 이렇게 된 이상 팟찌에 떠서 자랑한다. 팟찌에 내 17만원 스킨을 자랑하고 말겠어. 이제 5대5기 때문에 팟찌 뜰 확률이 2명이 사라졌어, 경쟁자가. 아, 내 수리검 좀 천천히 날아가면 안 되나? 너프돼도 되니까? 내 17만원 잘 보이게? 나이스요. 나이스! 나이스! 팟찌에 내 스킨 무조건 뜨게 만든다. 그러기 위해서는 빠르게 빠르게 궁극기를 채워야 돼. 오케이, 컷! 이거 우리 아나 어딨냐? 아나님? 아나님 왜 자꾸 뒤에 계세요? 누군가한테 잘리고 계십니까?
어이가 없네.
<laughs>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한 번 더 내절했으면 우리 아나 나한테 힐 안 해줬다 이거. 우리 아나 궁극기 거의 다 찼네. 아나 어딨어? 슬슬 갈 준비해볼까? 야! 이렇게 된 이상 그냥 게임을 잘해야겠다 이거는. 아! 아, 얘들아 잠깐만. 나 갈 때까지 좀만 기다려. 오케이. 아, 근데 이거 오리사가 먹을 것 같은데? 오, 뭐야 방금 나 개멋있었어. 뭐야 뭐야 이거 팟찌로 넣어줘야 돼 진짜. 이거는 이대로 계속 가는 거야. 상대 이 힐러가 몸 약한 애가 많아. 아, 이거는 팟찌감은 아닌데? 안돼, 밀지마. 안돼! 안돼! 밀면 안돼! 안돼! 다시 땡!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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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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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 팟찌 아닐 것 같은데? 어떡하지? 야호! 여러분들! 제 겐지 스킨 17만원짜리 보셨나요? <laughs> 아무도 안 보셨나요? 이거 사용자 지정으로 가자. 안되겠다. 토크 수다방이지, 수다. 여기 가서 내 겐지 스킨 한번 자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 어때? 님들! 저 겐지 스킨 17만원 신화 스킨 뽑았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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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어이 미친 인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 사람도? <laughs> 뭐야 이 사람도. <laughs> 아 뭐야 이 사람도 대개업이네 진짜. <laughs> 아 뭐야 이러면 희귀성이 사라지잖아. 따단딴 딴딴 따단 딴 딴딴 따단.
맞네.
합동 인술 쓰는 것 같아. 흑우의 성격이야 진짜. 근데 이렇게 흑우라고 하지만 이 사람만큼 오버워치를 사랑하는 사람이 없다. 나는 그래도 유튜브 각이라는 게 있잖아. 근데 이 사람은 진짜 좋아하는 거야. 한번 질풍참 써볼까? 오, 야 이거 따라오는 거 뭐야? 오, 야 약간 뒤에 따라온 것도 약간 멋있게 따라오네. 오, 뒤에 보이시죠? 엉덩이에. 오, 튕겨내기도 달라지는구나. 약간 제대로 게임을 못해가지고. 오, 불빛 나고. 한번 이거 보고 갑시다. 이제 이거 하이라이트. 이거 수리검이 멋있다. 이거 빛나는 거. 이거 멋있네. 영웅이 이거 기본 영웅이 멋있네. 오, 야 이거 해야 되네. 영웅 써야 되네. 근데 이게 뭔가 이펙트 같은 게 멋있고 그러긴 한데 그냥 이렇게 보면은 뭔가 다른 오버워치 스킨이랑 그렇게 많이 차이는 안 나는 것 같은 느낌도 있다. 근데 이거랑 비교하면은 <laughs> 뭔가 이게 더 좋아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잠깐 이거 태평양 올스타가 좀 더 멋있는 것 같기도 하고. 막 이거를 진짜 배틀패스 1단계에서 17만원만큼 주고 살 가치는 없는 것 같아요. 좀 나중에 내가 좀 게임을 하다가 좀 적게 살 수 있을 때 그럴 때 사면은 좋은 것 같고, 어쨌든 이거 무조건 17만원짜리가 아니니까 그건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무조건 17만원을 줘야지 살 수 있는 스킨은 아니에요. 그런 거 감안하고 보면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그 솔직히 그 파츠가 전혀 파츠감이 아닌데 파츠 뜬 거 보니까 살짝 스킨빨도 있는 것 같아. <laughs> 사실 오리사가 2인궁 쓴 게 더 멋있었는데. 자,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까지 김재원이었고요. 이야, 스킨 멋있긴 해. 이렇게 보면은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멤버십 가입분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어로 thank you, 중국어 谢谢, 일본어로 ありがとう라고 하지요.